여러분의 삶에 어떤 일이 일어나길 바라십니까? 성공하기 딱 좋은 시간, 부자의 언어입니다. 목소리를 빌려서 영상을 만들고 있으면서 한 가지 목소리를 고수하고 있었던 것은 스스로를 상자에 가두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 절대 다른 목소리가 나오면 안 된다는 법이 없는데 왜 나는 똑같은 반복적인 생각과 행동을 하고 있었던 것일까? 생각. 우리의 뇌는 이렇게 알게 모르게 우리의 행동을 지배해버린다. 인간의 뇌는 신경망을 통해서 몸과 마음 그리고 정신의 모두를 다스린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과 태도를 변화시킨다. 뇌를 통해 질병, 부정적인 감정과 에너지, 잘못된 습관에서 벗어나면 행복, 성공, 건강, 이 세 가지가 저절로 이루어질 것이다. 유전자의 대물림이 이루어지는 과정을 설명하면 다음과 같다. 우리는 양쪽 부모로부터 특정한 유전자를 물려받는다. 그 유전자는 우리 몸의 모든 세포에서 단백질을 생산한다. 근세포는 근육 단백질을 만들고 간세포는 간 단백질을 만든다. 우리의 근육과 장기 조직, 뼈, 치아와 감각기관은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유전자 정보의 조합을 바탕으로 단백질을 만들어낸다. 부모나 조상의 머리카락 색깔이나 키, 골격 등이 비슷해진다고 한다. 다양한 변수에 의해 우리가 물려받은 유전적 형질 중 어떤 것이 발현될지가 결정된다. 하지만 신경회로의 미묘한 차이에 의해 우리는 개성을 갖게 된다. 과학자들은 우리의 뇌가 유전적인 영향을 더 많이 받는지 아니면 환경적인 영향을 더 많이 받았는지에 대해 논쟁해왔다. 무엇이 우리의 운명을 결정하는가? 유전자인가? 환경인가? 태어날 때 우리의 뇌는 백지 상태가 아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느끼고 행동하고 생각하는 것이 모두 유전적으로 결정되어 나오는 것 또한 아니다. 수백만 년에 걸쳐 지금의 뇌를 만든 것은 학습과 경험, 그리고 환경과 상호작용되면서 지식을 저장하거나 뇌를 적응시킨 방법이었다. 이외에도 개인적인 삶의 경험들 역시 뇌에 기록된다. 연구에 따르면 한창 성장하는 유아기에 환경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다고 한다. 이전에 회사에서 만난 한 동료가 영어를 굉장히 잘했었다. 어떻게 그렇게 영어를 자연스럽게 하냐고 물어보니 10살 때 아빠 일 때문에 미국에 2년 동안 살았다고 했다. 그때 익혔던 영어를 평생 써먹고 있다고 했다. 10세 전후까지 우리는 경험과 일반적인 학습을 통해 신경회로를 형성한다. 유아기의 경험은 신경망의 구조에도 영향을 미친다.
결과적으로 뇌는 유전적 요인과 삶의 경험이 모두 영향을 미친다. 신경과학자들은 유전과 환경이 뇌에 영향을 미치듯 선택과 훈련의 상호작용 역시 자신을 만드는 데 큰 영향을 미친다고 말한다. 선택은 뇌에 이미 존재하는 신경회로를 우리가 어떻게 발전시키는가를 나타낸다. 신경회로란 인간의 공통적인 행동을 나타내는 유전적으로 타고난 수만 개의 신경배열로 대뇌신피질에 존재하며 수백만 개의 뉴런으로 이루어져 있다. 그러니까 우리는 조상에 의해 이미 학습되고 기록되어 저장된 패턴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는 것이다. 선택이란 그것이 유전자에 의한 것이든 환경에 의한 것이든 간에 이미 존재하는 신경망을 활성화하는 것을 의미한다. 훈련은 우리가 외부 세계에서 경험하고 배운 것에 맞춰 신경회로를 구성하는 것을 뜻한다. 훈련은 뇌의 구조까지 바꿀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한 힘을 갖고 있다. 우리가 어떤 생각과 기억, 행동 등을 반복하게 되면 훈련이 이루어진다. 반복하는 생각, 행동, 경험 등 모든 것이 신경회로를 교정하여 우리 자신을 만들어내는 것이다. 뇌에 새로운 신경회로가 만들어짐으로써 우리의 마음은 새로워지고 깨어있을 수 있다. 우리가 한 생각과 행동이 신경회로를 수정하여 뇌에 발자취를 남기는 것이다. 우리는 선택과 훈련을 통해 발전한다. 그러나 정말 흥미로운 것은 우리에게는 태어날 때부터 기능이 지정되었지만 아직 사용되지 않은 신경망이 있다는 것이다. 실제로 수술을 통해 성격이나 감각 기능의 손상 없이 성인 환자에게서 뉴런 수백만 개를 잘라낼 수 있었다. 이는 모든 인간의 뇌에는 사용되지 않는 신경 패턴이 있다는 증거다. 사용되지 않는 신경망이야말로 아직 발견되지 않은 인간의 잠재력을 담고 있는 부위일까? 그렇다면 선택으로 이 부위를 깨울 수 있을까? 적합한 훈련과 지식을 통해 이 부위가 활성화되고 발전하여 정교해질 가능성이 있을까? 만약 가능하다면 우리는 진화의 미래를 보는 셈이다. 어쩌면 뇌가 과거뿐만 아니라 미래의 기록이 될 수도 있는 것이다. 지식의 형태로 학습하는 대부분의 기억은 단기 기억이 되기 쉽다. 그 기억을 회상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다시 되뇌지 않는다면 잠시 동안 기억되다 곧 사라지는 것이다. 반복적인 회상이 새로운 신경회로를 만들기 때문이다. 뇌는 생각이 기록된 일종의 지도인 셈이다. 또한 주의 집중하지 않으면 그 일을 방해하는 신경회로가 자극된다. 주의 집중 없다면 신경회로가 만들어지지 않으니 기억이 저장되지 않는다는 것이다. 뇌에 어떤 정보를 제대로 입력하기 위해서는 집중이 필요하다. 미래의 일에 대해 매일 걱정한다면 우리는 불안한 마음 상태를 만들어내는 일련의 생각들을 활성화하게 된다. 대뇌 신피질 깊숙한 곳에 고정되어 있는 특정한 신경망들이 다양한 걱정거리들과 관련된 사고과정을 지원하며 활성화하는 것이다.
이러한 생각들은 특정한 패턴의 시냅스를 활성화할 것이고 몸은 이 심란한 생각들과 관련된 화학물질들을 만들어낼 것이다. 이제 몸속으로 방출된 불안의 화학물질들로 인해 우리 몸은 심란함을 느끼게 된다. 일단 자아가 몸이 불안을 경험하고 있다는 것을 의식하면 불안과 관련된 신경망이 활성화된다. 우리는 생각하는 그대로 느끼고 우리가 느끼는 그대로를 생각한다. 뇌는 지금 감지되는 느낌이 걱정인지 알아보기 위해서 이미 존재하는 신경망을 활성화한다. 한마디로 뇌는 우리가 느끼고 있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 과거의 생각을 활성화하고 그 생각은 우리의 느낌을 더 강화시키는 것이다. 그렇게 과거의 기억은 다시 현실이 돼버린다. 우리가 그것을 느낄 수 있다면 그것은 진짜인 것이기 때문이다. 뇌는 몸의 느낌에 반응하여 느끼는 대로 생각한다. 그 느낌을 강화시키는 화학물질을 만들어낸다. 우리가 불안함 대신에 차분함과 감사, 기쁨을 느낀다면 내 몸에 어떤 일이 일어나겠는가? 우리를 노예로 만드는 순환고리가 아니라 우리에게 봉사하는 순환고리를 만드는 것도 가능하지 않을까? 우리는 스스로를 반복적인 생각과 행동, 반응이라는 상자에 가둔다. 우리의 생각이 제한되어 있다는 것은 곧 우리가 제한된 마음의 틀을 갖고 있다는 것이다. 결국 우리는 환경에 대한 반응의 종속물이 된다. 이는 우리의 습관적인 신경을 더 견고히 만든다. 우리가 자아의 습관을 깰 수 없다면 우리는 그 습관 안에서만 계속 맴돌게 될 것이다. 나라는 사람은 예측할 수 있는 뻔한 것이 돼버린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불안을 없애고 새로운 뇌의 신경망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알면서도 바뀌지 않는 생각이라는 것을 어떻게 변화시켜야 하는 것일까? 우리 생각은 에너지 그 자체다. 우리의 전체 마음은 5%의 의식적 마음과 95%의 잠재의식적 마음으로 이루어진다. 의식적 마음은 주로 논리와 추론을 통해 작용하면서 의지, 신념, 창조 능력, 의도를 일으킨다. 잠재의식적 마음은 수많은 긍정적, 부정적 동일시들로 이루어져 있으며 습관, 행동, 기술, 믿음이 여기에서 일어난다. 명상은 무의식적인 존재 상태를 변화시키기 위해 의식적인 마음을 넘어 잠재의식적 마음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명상 중에 우리는 몸의 느낌을 초월함으로 환경에 휘둘리지 않고 시간 개념도 잊는다. 정체성으로서의 자신을 잊는다. 눈을 감고 있으면 외부 세계로부터 오는 정보가 줄어들고 이에 대뇌 신피질도 생각을 줄이고 분석을 멈춘다. 뇌는 자연스럽게 질서 있고 일관성 있는 뇌파 패턴을 띠게 된다. 그러한 상태가 되면 아무런 방해도 받지 않고 우리는 자유롭게 꿈꾸게 되고 잠재의식 속 프로그램을 변화시키고 창조할 수 있다.
잠재의식적 마음으로 가는 문이 열리는 시간대가 두 번 생기는데 바로 밤에 잠들 때와 아침에 잠에서 깰 때이다. 그러므로 잠재의식의 정보를 전달하고 싶다면 아침이나 저녁에 하는 것이 좋다. 그렇지만 낮에 하는 것은 전혀 효과가 없다는 말은 아니야. 중요한 것은 반복이다. 잠재의식을 통해서 성공한 사례가 많은데 그들의 공통점은 그들 자신이 하는 암시를 받아들이고 강하게 믿었다는 것이다. 그 암시에 대해서는 어떠한 분석도 하지 않았고 잠재적인 결과에 자신을 내맡겼다는 것이다. 그들은 그 가능성을 받아들이고 그것이 미래에 실현되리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다. 그리고 그러한 과정들이 그들의 마음과 뇌를 바꾸어 놓았다. 미래에 그 결과가 일어나리라 믿었을 때 그들은 그 생각을 감정적으로 받아들였고 그 결과 무의식적 마음으로서의 그들의 몸은 현재에 살면서도 그 미래의 현실 속에서 살게 되었다. 새로운 마음에 몸을 맞춰 새로운 방식으로 새로운 유전자를 발현시키고 건강한 몸에 맞는 새로운 단백질을 생성해내기 시작했다. 새로운 존재 상태가 된 것이다. 그렇게 만들어진 새로운 존재 상태는 상당한 기간 동안 유지되었다. 이러한 변화에는 의식적인 마음과는 상관이 없었다. 진짜 일은 잠재의식 속에서 일어났기 때문에 그들 당사자들조차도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났는지 전혀 알 수 없었던 것이다. 의식적 마음이 아니라 단순한 암시에도 반응한 그들의 잠재의식적 마음에 의한 것이었다. 더구나 그들은 그런 일을 하면서 자신이 어떻게 그런 일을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도 하지 않았다. 그냥 편안하게 믿고 있었을 뿐이다. 물론 암시가 멋지게 작동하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별 반응 없이 지나가는 사람도 있다. 암시 감응력에는 세 가지가 필요하다. 받아들임, 믿음, 내어 맡김. 내면의 상태를 바꾸기 위해 당신이 하고 있는 일이 무엇이든 그 일을 받아들이고 믿는 것이다. 그리고 거기에 맡겨버린다. 그럴수록 당신은 더 좋은 결과를 창조할 수 있다. 아무런 분석이나 비판 없이 그대로 받아들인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것이 감정적인 부분이다. 암시 감응력을 높이는 과정은 그냥 생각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머리로는 생각하지만 감정적으로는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다. 심리학에서는 강렬한 감정을 자주 경험하는 사람들이 아이디어 수용력이 높기 때문에 암시 감응력도 높다고 보고된다. 참고로 정신적 육체적 피로는 암시 감응력을 높인다. 극도의 굶주림, 감정적 충격, 트라우마도 우리의 분석 능력을 약화시켜서 암시의 감응력을 높인다는 결과가 있다. 색다른 감정을 느낄 때 뇌의 잠재의식적 기능을 활성화시킨다. 감정을 느끼는 뇌는 의식적 마음의 통제 밖에 있기 때문에 당신이 감정을 느끼는 순간 자율신경계가 자동으로 활동하게 되는 것이다.
감정이 생각을 초월할 때 잠재의식 체계를 활성화하는 것이다. 감사하는 감정은 몸속의 에너지를 높은 곳으로 끌어올린다. 실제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감사의 감정을 끌어낼 수 있다면 당신의 몸은 알아서 미래의 사건이 실제로 이미 일어났다고 믿기 시작할 것이다. 따라서 감사를 느끼는 감정은 받음, 받는 것의 최후의 상태이다. 우리의 마음이 철학적으로 알고 있는 것을 우리의 몸이 화학적으로 알게 되는 것이다. 그때 우리는 현재에 있으면서 또한 새로운 미래 속에 있게 된다. 그 감정을 통해 새로운 미래로 나아가고 있는 것이다. 암시를 하면서 갖는 믿음과 감사의 느낌이 몸까지 전해져야 한다. 내 몸이 화학적 반응을 일으켜 미래에서 살고 있다고 믿게 해야 나의 암시는 현실로 빠르게 다가온다. 이제 우리의 잠재의식을 제대로 써먹어보자.